안녕하세요. 어렸을 때부터 수학을 정말 좋아하고 잘했던 저는 결국 대학에 가서도 수학을 전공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제가 인강도 학원도 과외도 없이 수학 공부를 해왔다면 믿으시겠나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수학을 좋아하게 됐는지 그리고 잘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그 전에 고백드릴 게 있어요. 사실 저희 어머니가 지금 수학학원을 운영 중이시거든요. 아이, 그럼 수학 잘하는 건 당연한 거였네 하고 영상 끄려고 하시는 분들 잠깐만 멈춰주세요. 사실 어머니에게 직접적인 수학 수업을 받은 적은 없어요. 대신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그리고 공부에 대한 가치관을 많이 심어주셨어요. 저는 수업을 따로 받기보다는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들였고요. 중간중간 어머니께 피드백을 받는 정도로 공부를 해왔습니다. 물론 그런 피드백조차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는 없었을 것 같아요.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고요. 저도 여러분들께 그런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길잡이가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든 것이니 꼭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우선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보는 게 어떻게 수학을 잘해요? 라는 건데요. 정말 필터링 없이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수학은 눈치 빠른 사람이 잘해요. 이 표현이 모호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가장 직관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눈치가 좀 빨라요. 친구들의 사소한 변화도 금방 알아채고요. 뭔가 필요하거나 불편한 게 생기면 말 안 해도 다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아니, 이게 수학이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문제를 풀면서 느끼는 건요. 수학은 정답을 바로 말해주는 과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구해! 라고 말해주는 문제라면 그건 누구나 맞힐 수 있는 문제겠죠? 근데 진짜 문제는 조건을 살짝 숨기고 다양한 장치를 써서 힌트를 비틀고 식이나 논리를 교묘하게 숨기는 방식을 쓰고 있어요. 예를 들면 굳이 도형을 끌고 와서 문제를 낸다거나 문제의 흐름을 한 번 더 꼬아서 낸다거나의 형식으로 말이죠. 그러니까 수학은 결국 눈치 싸움이에요. 얘가 지금 나한테 뭘 말하고 싶은 걸까? 이걸 캐치해내는 게 핵심인 거죠. 저는 이 눈치 싸움을 빨리 끝내는 편이에요. 그래서 수학 풀이에도 시간이 크게 소요되지 않는 거죠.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저 이 문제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을 안 했어요. 왜냐면 엄마가 이런 질문은 받아주지 않으셨거든요. 대신에 왜 모르겠는데? 라는 역질문을 받았어요. 저는 요즘 과외할 때도 학생들에게 왜 모르겠어? 라는 질문 많이 던져요. 그럴 때마다 학생들이 그냥 모르니까요 라고 대답할 때가 많은데 저는 답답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왜 모르겠어 라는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했냐면요. 아, 이 표현을 제가 잘못 읽어낸 것 같아요. 혹은 개념을 여기서부터는 모르겠어요. 아니면 조건까지는 다 해석했는데요. 이걸 어떻게 수식화해야 할지는 모르겠어요. 라는 식의 구체적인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 어머니는 문제를 바로 다시 풀어주시는 게 아니라 항상 살짝의 힌트만을 주고 자리를 뜨셨어요. 예를 들면 문제를 다시 읽어주시면서 여기 적분을 했는데 0이 됐네? 이게 무슨 의미지? 이렇게 다시 질문을 던져주세요. 그럼 저는 거기에 꽂혀서 그 문장을 오래 붙잡고 계속 생각했죠. 이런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까 저는 처음 보는 문제를 만나도 어떤 부분이 핵심인지 금방 캐치하는 능력이 생긴 것 같아요. 내신은 사실 풀이만 어느 정도 외워도 점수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수능은요, 처음 보는 문제를 빠르게 풀어내야 하잖아요. 그럴 땐 근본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그 능력은 제가 앞서 설명드린 눈치 게임을 잘하는 데에서 발휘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수학을 잘하려면 찍어내는 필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공부 영상에서 찍기라뇨. 이게 무슨 말이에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저는 실제로 과외 학생들한테도 야, 모르겠으면 좀 찍어봐. 그럴싸한 거 있을 거 아니야? 라는 말 가끔 해요. 물론 그냥 운에 맡기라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요. 그래프 개형 중에 뭐가 가장 그럴듯해? 혹은 불연속점이 있다면 어디쯤일까? 이런 식으로 감각적으로 먼저 접근할 수 있게 유도해주는 거죠. 먼저 한번 감으로 던져보고 그 다음에 그게 조건에 맞는지 풀이를 거꾸로 채워나가는 방식인 거예요. 앞에서 말했듯 수학은 스무고개처럼 조건을 살짝씩 숨겨놓고 풀이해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막 재보고만 있으면 시간은 흐르고 아무 진전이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럴 때는 일단 하나 던져놓고 그게 조건에 부합하는지 따져보는 방식이 오히려 수학을 잘하게 해준 핵심 과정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특히 수능 같은 시험의 경우 이런 식의 감각적 판단 후에 논리적 검증을 하는 풀이 방법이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앞서 말씀드린 눈치가 빠른 무기 하나와 찍어내는 힘, 이렇게 두 가지 무기로 인강도 학원도 없이 수학 공부를 해오면서 실력을 키워나갔어요. 제가 선생님들의 도움을 직접적으로 받은 적은 없어서 화려한 스킬이나 유형화된 공식 같은 건 없어도 저는 그 어떤 문제가 주어져도 끝까지 풀어낼 용기와 힘은 얻게 되었어요. 소신 발언 하나 하자면 요즘 수능 컨텐츠가 워낙 많아져서 학생분들이 효율을 따지며 공부하는 경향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는 없지 않나? 왜냐면 스스로에게 쌓인 게 분명 있어야 필요할 때 꺼내 쓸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저는요, 수학 성적이 잘 나왔을 뿐만 아니라 정말 수학을 좋아해요.
여러분들도 수학을 그저 숙제가 많은 과목, 어려운 과목이 아니라 스무고개 퀴즈를 풀듯 재밌게 수학을 느껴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성적은 자연스레 뒤따라올 거예요. 진심으로 수학을 좋아하면서 잘할 수 있게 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